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국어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사십 쪽에서 사십사 쪽 상대가 잘하는 일이나 상대의 장점을 찾아 칭찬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지난 시간 한번 떠올려 볼까요? 말을 주고받을 때 표정과 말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봅시다. 첫 번째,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뭐하게, 뭐하게, 네, 실감나게 나타낼 수 있고요. 두 번째, 상대가 하는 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세 번째, 말하는 사람의 감정이나 마음 상태를 알 수 있다고 했죠. 마지막으로 뭘까요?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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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표정이나 말투에 따라 말뜻이 달라지기도 한다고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자, 그래서 오늘 칭찬의 힘을 알아보고 그리고 내 가족 칭찬해보는 활동들을 할 겁니다. 근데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라는 말이 있어요. 음. 이런 책으로도 있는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음. 어떤 내용일까요? 여러분도 칭찬을 받아봤잖아요. 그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과제로 내보기도 했었고, 그런 것처럼 이 칭찬에 대해서 어떤 힘이 있다 라는 얘기인데, 그럼 여러분들이 칭찬을 하거나 칭찬을 받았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선생님은 칭찬을 받을 때 너무 기분도 좋고 행복하고, 그리고 오히려 이 행복함을 전해주고 싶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에게 많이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 학생들에게도 많이 해줬었습니다. 실제로 잘했던 일에 대해서요. 그럼 더 뿌듯해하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여기에도 어떤 힘이 담겨있다, 그런 내용이 들어있겠죠? 자, 칭찬의 힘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먼저 들었고요. 두 번째 들을 때는 이제 사십일 쪽에 이 번 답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 칭찬의 힘. 어린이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 말처럼 들을 때마다 항상 기분이 좋아지는 말이 바로 칭찬이에요. 우리는 칭찬을 들으며 기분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일을 더욱 잘하려고 노력하기도 해요. 이게 바로 칭찬의 힘이랍니다. 칭찬 한마디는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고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해요. 또 올바른 습관을 기르고 능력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긍정적인 모습을 칭찬하는 것은 그 사람과 맺는 관계를 좋아지게 만들어요.
이렇게 칭찬은 힘이 셉니다. 따라서 칭찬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돼요. 칭찬 한마디는 누군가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기도 한답니다. 그러나 우리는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것에 비해 누군가를 칭찬하는 일에는 인색한 편이에요. 또 칭찬을 한다고 하지만 칭찬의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칭찬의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먼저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두루뭉술하게 칭찬하지 말고 칭찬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하게 말하는 것이 좋아요. 우와, 멋지다. 정말 대단해. 와 같이 칭찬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생각해서 양보하는 모습이 정말 멋지구나 와 같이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해야 해요. 그래야 상대가 무엇을 잘하는지 알고 칭찬을 받으려고 더 노력하게 된답니다. 둘째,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일의 결과가 아닌 과정을 칭찬하는 것이 좋아요. 백 점이네, 정말 좋겠다 와 같이 칭찬하기보다 그렇게 열심히 하니 좋은 결과가 나오는구나 와 같이 칭찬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상대가 노력의 의미를 깨닫는답니다. 셋째, 평가하지 말고 설명하는 칭찬을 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에는 평가하기보다 잘한 일이나 행동을 설명하듯이 칭찬하는 것이 좋아요. 넌 정말 착하구나와 같이 칭찬하면 착한 아이로 평가받으려고 억지스럽거나 과장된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칭찬하기보다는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어 친구가 참 고마워하겠다 와 같이 칭찬하면 상대가 행동의 가치를 이해한답니다. 마지막으로 가능성을 키워주는 칭찬을 할 수 있으면 더욱 좋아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지금의 능력보다 잠재 능력을 보고 칭찬할 수 있어요. 현재 겉으로 드러난 결과는 미약하고 부족해 보이더라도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고 미술에 소질이 많은 것 같아. 앞으로 계속 노력한다면 넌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을 거야. 와 같이 칭찬하면 상대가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꿈을 실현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또 어떻게 칭찬하면 좋을까요? 어린이 여러분, 무엇보다 칭찬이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려면 칭찬하는 말에 마음을 담아야 해요. 달콤한 칭찬의 말이지만 진실된 마음이 없으면 그것은 결코 힘을 발휘할 수 없어요. 진심 어린 칭찬이야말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듣기, 칭찬의 힘. 어린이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 말처럼 들을 때마다 항상 기분이 좋아지는 말이 바로 칭찬이에요. 우리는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일을 더욱 잘하려고 노력하기도 해요. 이게 바로 칭찬의 힘이랍니다. 칭찬 한마디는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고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해요. 또 올바른 습관을 기르고 능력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긍정적인 모습을 칭찬하는 것은 그 사람과 맺는 관계를 좋아지게 만들어요. 이렇게 칭찬은 힘이 셉니다. 따라서 칭찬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돼요. 칭찬 한마디는 누군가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기도 한답니다. 그러나 우리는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것에 비해 누군가를 칭찬하는 일에는 인색한 편이에요. 또 칭찬을 한다고 하지만 칭찬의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칭찬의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먼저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두루뭉술하게 칭찬하지 말고 칭찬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하게 말하는 것이 좋아요. 우와, 멋지다. 정말 대단해. 와 같이 칭찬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생각해서 양보하는 모습이 정말 멋지구나 와 같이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해야 해요. 그래야 상대가 무엇을 잘하는지 알고 칭찬을 받으려고 더 노력하게 된답니다. 둘째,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일의 결과가 아닌 과정을 칭찬하는 것이 좋아요. 백 점이네, 정말 좋겠다 와 같이 칭찬하기보다 그렇게 열심히 하니 좋은 결과가 나오는구나 와 같이 칭찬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상대가 노력의 의미를 깨닫는답니다. 셋째, 평가하지 말고 설명하는 칭찬을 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에는 평가하기보다 잘한 일이나 행동을 설명하듯이 칭찬하는 것이 좋아요. 넌 정말 착하구나와 같이 칭찬하면 착한 아이로 평가받으려고 억지스럽거나 과장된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칭찬하기보다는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줘 친구가 참 고마워하겠다 와 같이 칭찬하면 상대가 행동의 가치를 이해한답니다. 마지막으로 가능성을 키워주는 칭찬을 할 수 있으면 더욱 좋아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지금의 능력보다 잠재 능력을 보고 칭찬할 수 있어요. 현재 겉으로 드러난 결과는 미약하고 부족해 보이더라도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고 미술에 소질이 많은 것 같아. 앞으로 계속 노력한다면 넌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을 거야. 와 같이 칭찬하면 상대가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꿈을 실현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또 어떻게 칭찬하면 좋을까요? 어린이 여러분, 무엇보다 칭찬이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려면 칭찬하는 말에 마음을 담아야 해요.
달콤한 칭찬의 말이지만 진실된 마음이 없으면 그것은 결코 힘을 발휘할 수 없어요. 진심 어린 칭찬이야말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칭찬의 힘 두 번 들어봤죠? 자, 칭찬은 왜 힘이 세다고 했나요? 첫 번째, 무엇을 주고? 용기를 주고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올바른 습관을 기르고 능력을 키우는데 무엇이 된다? 도움이 된다고 했었죠. 세 번째, 그 사람과 맺는 무엇을? 관계를 좋아지게 만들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다음, 칭찬이 힘을 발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나요? 무엇하고 무엇하게 칭찬한다? 못하게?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한다고 했습니다. 결과보다는 어떤 거를? 과정을 칭찬하라고 했었죠? 그리고 평가하지 말고 어떻게? 설명하는 칭찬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을? 음, 가능성을 키워주는 칭찬을 하라고 했죠. 네. 자, 세 번째 질문이에요. 칭찬하는 말에 마음을 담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할까요? 바로 말로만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사람의 무엇이 느껴지게? 네, 오타가 있네요. 무엇이 느껴지게? 마음이 느껴지게 진심에 담아서 칭찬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질문 답해 봤는데요. 이제 칭찬의 중요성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 칭찬의 중요성, 왜 중요한지는 지금 여러분들 이 번의 일 번, 칭찬이 힘이 센 이유와 같다고 했었습니다. 그럼 무엇이었죠? 한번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자, 있죠? 용기를 주고 긍정적인 바라보게 하고요. 그 다음에 올바른 습관도 기르고 능력을 키우는 데 해주고요. 관계도 좋아지게 만든다고 했죠. 그 다음 두 번째, 칭찬하는 방법. 어떻게 칭찬한다고 했어요? 이제 이 번입니다. 자, 분명하고 자세하게, 그리고 결과보다는 과정을, 그리고 평가하지 말고 설명하는 칭찬, 가능성을 키워주도록 칭찬을 하라고 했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사십 쪽, 사십일 쪽, 그리고 사십이 쪽에 삼 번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에는 내 가족을 칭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사실 원래는 우리가 친구들을 만나면서 친구들의 칭찬거리를 찾아보고 칭찬을 직접 해보고 그리고 친구의 칭찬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원격 수업을 하는 것들 같다시피 지금 옆에 친구가 아무도 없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에서 지금 항상 만나는 내 가족들을 한번 칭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가족에게 어떤 칭찬할 거리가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근데 여기서 칭찬거리라는 거는 뭐 잘하는 거, 그리고 노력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장점, 또 가족에게 고마운 것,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이 다 칭찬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해보기 쉽습니다. 매일매일 맛있는 밥을 차려주시는 우리 엄마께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를 칭찬해요. 나와 잘 놀아주는 형, 누나, 언니, 오빠를 칭찬해요. 내 말을 잘 따라주는 동생을 칭찬해요. 음. 나를 위해 일을 열심히 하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시는 부모님께 감사하고 칭찬해요. 우리 아빠는 달리기를 잘해요. 우리 아빠를 칭찬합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오늘 과제는 여러분들이 과제 게시판에다가 가족들 중 한 명의 칭찬거리를 잘 생각해서 과제 게시판에 작성해보는 게 오늘의 과제입니다. 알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국어 삼 차시, 국어 삼 차시, 사 차시 두 시간을 이렇게 끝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상대를 배려하며 조언해보는 시간을 또 두 시간 가질 겁니다. 오늘도 고생했어요. 안녕!